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에 보면 사람들에게 연극하듯이 하나님께 신앙생활하지 말라, 이렇게 오늘 말씀을 의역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할 때에 그것이 믿음이며 그것이 생명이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 것이죠. 우리가 겉은 화려하지만 내용이 없고 또 생명이 없다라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릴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제 생활이라든지 우리의 기도 생활이라든지 우리가 금식하는 것, 이러한 모든 것 가운데에 오히려 우리는 사람들에게 보이듯 연극을 하듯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는 것이 더 우리에게 필요하고 소중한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입니다. 형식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 가운데 형식은 있는데 내용이 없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반드시 버려야 할 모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골방에서 기도하라, 또 특별히 주님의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일용할 양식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나의 어떤 기도 제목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는 것, 또 그 나라가 임하시는 것이 우선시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귀하고 복된 한 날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셨는데 믿음으로 순전하게 하나님 은밀한 중에 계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신앙이 되시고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귀하고 복된 새날을 저희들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늘 주님 안에서 진실하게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하나님, 세상 사람들 바라보며 신앙생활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들의 신앙은 온전한 것이 되고 알맹이가 있는 것이 되기를 원한다고 하지만 형식을 버리지 못하고 구태의연한 그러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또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는데 오늘 우리의 삶 속에 늘 주님이 중심에 계시고 또 우리의 신앙이 진실한 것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이 충만하게 하시고 지혜 가운데 또 하나님 주시는 기쁨과 감사 가운데 승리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